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을 탐험하는 채널 Car Xplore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가 새롭게 선보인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엑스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기존 지브이칠십의 럭셔리함의 오프로드 감성과 강력한 퍼포먼스를 더한 모델로 도심과 거친 길 모두에서 완벽한 밸런스를 보여주는 에스유브이입니다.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제네시스의 새로운 방향성을 담고 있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엑스는 기존 지브이칠십보다 한층 더 강렬하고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제네시스의 상징적인 디자인이지만 이번에는 더욱 두꺼운 라인과 매트한 블랙 마감으로 에스유브이의 강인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릴 양옆의 쿼드 엘이디 헤드램프는 얇고 예리한 형태로 시그니처 라이트 strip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프리미엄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범퍼 디자인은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의 성격을 담아 더욱 두껍고 입체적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단에는 skid plate가 장착되어 험로 주행 시 차량 하부를 보호하는 동시에 시각적으로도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전면 디자인은 도시적 세련미와 오프로드의 터프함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형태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지브이칠십엑스의 비율과 라인이 더욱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루프 라인은 기존보다 살짝 높아졌고 차체는 약간 길어져 실내 공간의 여유를 확보했습니다. 휠 아치 부분은 블랙 플라스틱 cladding으로 감싸져 있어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의 실용적인 느낌을 줍니다. 휠은 이십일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과 역동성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사이드 미러는 블랙 high glossy 마감으로 처리되어 차체 컬러와 대조를 이루며 공기역학적인 설계가 반영되어 바람 저항을 최소화했습니다. 윈도우 라인을 따라 흐르는 크롬 가니쉬는 제네시스만의 럭셔리 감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후면부로 가면 지브이칠십엑스만의 독자적인 디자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쿼드 리어 램프는 전면과 마찬가지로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패턴을 이어가며 더 얇고 정제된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중앙에는 제네시스 레터링이 깔끔하게 새겨져 있으며 tailgate 하단에는 은은한 디퓨저와 dual 머플러가 배치되어 스포티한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특히 리어 범퍼 하단의 실버 skid plate는 에스유브이다운 존재감을 강조하며 전체적으로 근육질의 실루엣이 눈에 띕니다. 루프에는 블랙 roof rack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이제 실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칠십엑스의 인테리어는 제네시스 특유의 럭셔리 감각을 유지하면서도 오프로드 에스유브이로서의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한 곡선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십칠 인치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곡면 패널로 이어져 있어 운전자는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재는 최고급 나파가죽과 천연 원목 트림이 사용되었으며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해 일부 부위에는 내오염성 소재를 적용했습니다. 시트는 통풍, 마사지, 열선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고 이 열 좌석은 reclining과 독립형 공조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또한 뒷좌석을 접으면 넓은 적재 공간이 확보되어 가족 여행이나 캠핑용으로도 완벽한 구성입니다. 주행 성능으로 넘어가면 이번 지브이칠십엑스는 이름에 걸맞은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파워트레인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트윈터보 엔진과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최고 출력 사백십오 마력, 최대 토크 오십칠 킬로그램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조합되어 도심 도로와 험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번 모델에는 오프로드 전용 주행 모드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모래, 진흙, 눈 등 다양한 노면 상태를 인식해 자동으로 토크 배분과 서스펜션 세팅을 조정합니다. 또한 전자제어 서스펜션, 이씨에스 시스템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부드러운 승차감과 안정적인 코너링을 제공합니다. 하체 구조는 새롭게 강화된 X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기존 지브이칠십보다 차체 강성이 십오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이 크게 높아졌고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비틀림 강도가 우수해 차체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도 개선되어 고성능 브렘보 캘리퍼가 적용되었고 타이어는 전용 all-terrain 타이어로 교체되었습니다. 제동 성능과 접지력이 모두 강화되어 거친 노면에서도 뛰어난 제어력을 발휘합니다. 연비 효율도 향상되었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도움으로 복합연비는 약 리터당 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기록하며 강력한 퍼포먼스 SUV 중에서도 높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또한 배출가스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친환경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주행 중 실내 소음은 제네시스답게 매우 정숙합니다. Active noise canceling 시스템이 적용되어 엔진음과 노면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이중 접합 유리와 고급 흡음 소재가 사용되어 고속에서도 조용한 실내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 및 편의 사양을 살펴보면 지브이칠십엑스는 최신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삼 점 오 버전을 탑재했습니다. 자율주행 보조, 차선 변경 자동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주차 지원 등 첨단 기능이 대거 적용되어 운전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엑스는 럭셔리, 퍼포먼스, 실용성 세 가지를 완벽히 조화시킨 에스유브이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강력한 주행 성능까지 갖춘 모델로 제네시스가 SUV 시장에서 한 단계 더 도약했음을 보여줍니다. 이상으로 Car Xplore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엑스 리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리뷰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